비교가 행복을 준다.
인간은 비교를 통해서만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우리는 대조를 통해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졌다. 상황 그 자체를 즐길 줄은 잘 모른다고 말했죠. 행복은 다른 이들의 운명 혹은 자신의 과거와 비교하며 생깁니다. 괴테나 조지 버나드 쇼 같은 철학자들도 평탄하고 변화 없는 삶의 연속은 오히려 지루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좋은 날들이 줄곧 이어지는 것만큼 견디기 어려운 것은 없다는 게 괴테의 말이었죠.
금지된 것의 매력이 주는 쾌락만큼 강렬한 행복은 없습니다. 프랑수아 스탕달은 수녀를 연인으로 갖는 것, 그것도 독실한 수녀와 사랑을 나누는 것이 최고의 열락이라고 표현했죠. 하지만 금지된 것이 허용되면 그 매력이 사라집니다. 결혼 후 매일 섹스를 할 수 있다고 해서 행복이 상승하지는 않는 것처럼 말이죠.
반면 주변 사람들과의 비교는 변함없이 영향을 미칩니다. 남들보다 부자라고 여기면 만족감이 싹트게 마련이죠. 이스털린 경제학자는 모든 사람의 수입이 증가해도 모든 사람의 행복을 끌어올리지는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과거의 궁핍과 불안을 떠올리는 것 또한 현재의 행복을 느끼게 하는 검증된 방법입니다. 많은 한국인이 1950년 이후 그랬듯이 말이죠.
플라톤에서 쇼펜하우어에 이르는 철학자들은 결핍은 모든 향유의 선행 조건이라고 보았습니다. 즉, 고통이 있어야 만족감이 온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는 너무 엄격한 시각입니다. 우리는 작은 불편함을 떨쳐냈고도 만족감을 얻을 수 있으며 예기치 못한 행복도 있기 때문입니다.
낙원에 대한 기대도 궁극적으로는 현세와의 극단적 대비를 위해 고안된 것입니다. 현세는 통곡과 눈물의 골짜기이고 저세상은 무한한 행복이 가득한 곳이라는 식이죠. 기독교의 낙원은 아담과 이브가 에덴 동산에서 누렸던 짧은 행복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고통과 근심, 노동조차 없었다고 하니 향유할 조건 자체가 없었다는 뜻이 됩니다.
기독교의 낙원은 또한 심판 후의 천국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어떤 삶이 펼쳐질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이 없죠. 아우구스티누스 역시 그곳에는 가난도 없고 오직 완벽하고 순수하고 안전하고 영원한 행복만 있을 것이라고만 말할 뿐입니다. 단테의 파라다이스도 배고픔과 갈증, 슬픔이 없는 환호와 천사의 종소리가 가득한 곳으로 그려집니다.
이에 비해 이슬람교의 천국은 구체적으로 묘사됩니다. 사막에서 부족했던 물과 그늘, 열매 등이 넘쳐나는 곳이라는 식입니다. 여자들도 아름답고 영혼이 젊습니다. 이처럼 이슬람에서는 구체적인 천국 묘사로 신도들의 열의를 북돋웠죠. 전사들은 천국에 가면 아름다운 여인들과 함께할 수 있다는 약속에 감격했다고 합니다.
불교에도 여러 낙원이 있습니다. 열반의 무한한 행복부터 보석으로 이루어진 궁전, 원하는 대로 나타나는 물건들이 있는 낙원까지 다양하죠. 이렇게 낙원이 구체적으로 그려진 경우에는 게으름뱅이의 나라와 비슷한 모습을 띱니다. 바쁘지 않고 먹고 노는데 전념하는 무의도식 세상 말입니다. 그리스 신화에서도 이런 풍자가 있었죠. 개천의 꿀과 포도주가 흐르고 원하는 대로 음식이 나오는 나라 말입니다.
현대인들도 노동시간을 줄이고 여가를 누리길 바랍니다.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이런 무의도식 세상이 가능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일부는 위험을 자초하며 스릴과 성취감을 누리기도 합니다. 암벽 등반이나 익스트림 스포츠를 하는 이들이 그렇죠.
니체는 가장 큰 결실과 즐거움을 얻으려면 위험하게 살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극단적인 활동 없이도 일상에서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할 때 우리가 감수하는 작은 결핍도 훌륭한 보상을 안겨줍니다. 몸이 지쳐 파김치처럼 녹초가 된 후의 휴식은 꿀처럼 달콤하고 마라톤이나 사이클링, 등반 등에서 느끼는 극심한 갈증 뒤에 들이키는 한 모금의 물이나 맥주 한 잔에서도 지상의 낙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일상에서도 우리는 결핍과 충족을 오가며 만족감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운동을 마치고 느끼는 포만감, 청소 후의 깨끗함, 어려운 일을 해결하고 얻는 성취감 등 일상에 넘치는 작은 기쁨들 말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크고 작은 대비를 통해 행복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결국 비교를 통해서만 진정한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과거나 타인과 비교하며 현재의 상황을 좋게 여기는 것이 행복의 핵심인 셈이죠.
그래서 낙원에 대한 상상 또한 궁극적으로는 현세와의 대비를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고통 없는 완전한 행복의 세계를 그리며 이를 통해 현세의 부족함을 새삼 느끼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런 낙원에 대한 묘사 자체가 구체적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비교의 대상이 없어 행복을 느낄 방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각 종교에서는 낙원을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현세의 부족함을 반영하게 됩니다. 이슬람의 천국은 사막에서 부족했던 것들이 넘치는 곳이었고, 불교의 낙원에는 금은보화와 궁전들이 가득했죠.
이는 낙원이 사실상 게으름뱅이의 나라, 무의도식의 세상을 상징한다는 뜻입니다. 현실에서 바라는 모든 것이 충족되는 곳이라는 의미죠. 현대인 역시 노동시간 단축과 여가 확대를 바라는 이유도 결국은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무의도식을 누리고 싶은 욕구 때문이죠.